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흔히 살이라고 부르는 지방. 그 지방이 사실 몸속 염증의 원인이라는 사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요즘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예전보다 피로가 잘 안 풀리고 운동 후 근육통이 며칠씩 가거나 얼굴이나 손발이 자주 붓는 경험. 그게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가 아니라 몸속에서 조용히 일어나는 염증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방을 에너지를 저장하는 창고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의학적으로 지방은 하나의 기관이에요. 심장이나 간처럼 스스로 기능을 가진 기관이라는 뜻입니다. 특히 뱃속 깊숙이 자리한 내장지방은 호르몬 공장 역할을 합니다. 문제는 그 호르몬 중 일부가 염증을 일으킨다는 점이에요. 대표적인 게 티엔에프 알파, 아이엘 육, 엠씨피 일 같은 물질입니다. 이들은 우리 몸의 면역세포를 자극해서 필요하지 않은 염증 반응을 계속 일으키게 합니다. 즉, 지방이 많을수록 우리 몸속에서는 눈에 보이지 않는 작은 불씨가 끊임없이 타오르고 있는 셈이에요. 지방세포가 커지면 산소가 부족해집니다. 산소가 부족해지면 세포는 스트레스를 받아요. 그 결과 살려줘라는 신호를 내며 염증 물질을 분비하기 시작합니다. 그 신호를 받은 면역세포들이 몰려듭니다. 하지만 청소를 하러 온 면역세포들이 오히려 염증 반응을 더 키워버리죠. 결국 몸속은 계속 미세한 염증 상태로 유지됩니다. 이걸 만성 저강도 염증이라고 합니다. 이 염증은 겉으로 티가 나지 않습니다. 아프거나 붓지 않아요. 대신 피로감, 회복력 저하, 붓기, 잦은 감기, 두통, 수면의 질 저하 같은 은근한 불편함으로 나타납니다. 문제는 이 염증이 지방에만 머무르지 않는다는 겁니다. 혈액을 타고 몸 전체로 퍼집니다. 먼저 뇌입니다. 염증물질이 뇌혈관 장벽을 자극해 기억력 저하, 집중력 저하, 우울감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근육에서는 단백질 합성이 떨어져 운동 후 회복이 느려지고 근육량이 줄어듭니다. 면역체계는 둔해지면서도 과잉 반응을 보이게 되어 감기나 염증성 질환이 잦아지고 알레르기 반응도 커집니다. 혈관은 염증으로 인해 딱딱해지며 고혈압, 동맥경화, 심혈관 질환의 위험이 높아집니다. 즉, 살이 찐다는 건 그저 겉모습의 변화가 아니라 몸 전체가 스트레스 상태로 변하는 것입니다. 운동 후 근육통이 오래간다. 작은 상처가 잘 낫지 않는다. 얼굴이나 손발이 자주 붓는다. 감기나 염증이 자주 재발한다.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뻣뻣하다. 이유 없는 피로감이 지속된다. 이 중 두세 가지라도 해당된다면 몸속에서 이미 만성 염증이 진행 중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면 염증을 줄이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첫째, 체지방 감량입니다. 지방이 줄면 염증도 함께 줄어듭니다. 하루 삼십 분, 땀이 살짝 나는 정도의 유산소 운동을 주 삼십오 회 꾸준히 해보세요. 걷기, 자전거, 수영, 가벼운 조깅 모두 좋습니다.
꾸준함이 바로 항염 보약이에요. 둘째, 항염 식단을 실천하세요. 좋은 음식은 등푸른 생선, 올리브유, 견과류, 녹차, 베리류, 채소. 피해야 할 음식은 튀김, 가공육, 흰빵, 설탕 음료, 인스턴트. 아침에 따뜻한 물 한 컵에 레몬즙 몇 방울을 넣는 것도 좋습니다. 셋째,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수면이 부족하면 염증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증가합니다. 잘 자는 것만으로도 염증이 줄어요. 자기 전 오 분 스트레칭이나 복식호흡, 명상을 해보세요. 넷째, 장 건강을 챙기세요. 장내 유익균은 염증을 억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프로바이오틱스, 프리바이오틱스, 식이섬유를 꾸준히 섭취하세요. 장은 우리 몸 면역력의 칠십 퍼센트를 담당하는 기관입니다. 지방이 많아지면 몸속 어딘가에서 보이지 않는 불씨가 켜집니다. 이게 바로 만성 염증이에요. 그래서 살이 찌면 단순히 체중의 문제가 아니라 피로, 회복력, 면역력, 심혈관 질환, 심지어 기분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지방은 단순한 저장소가 아니라 염증의 온상입니다. 지방을 줄이고 염증을 낮추는 습관이 진짜 건강의 핵심입니다. 당신의 매일의 선택이 몸속 염증을 줄일 수도 키울 수도 있습니다. 오늘부터 작은 습관 하나라도 바꿔보세요. 당신의 몸은 반드시 그 변화를 기억할 것입니다. 우리 몸의 염증은 단순히 일시적인 불편함이 아니라 건강의 방향을 바꾸는 신호입니다. 만성 염증이 오래 지속되면 당뇨, 고혈압, 관절염, 심혈관 질환, 심지어 일부 암으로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희소식은 분명히 있습니다. 몸은 언제든 회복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오늘 하루 식단에서 가공식품을 하나 줄이는 것, 커피 대신 물을 한 컵 더 마시는 것, 밤 십이 시 이전에 잠드는 것, 이 모든 것이 몸속 염증을 낮추는 강력한 시작입니다. 우리 몸은 매일 새롭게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지금의 선택이 내일의 건강을 결정합니다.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에 귀 기울여 보세요. 피로, 두통, 붓기, 수면의 질 같은 사소한 변화가 곧 건강의 지표입니다. 건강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꾸준히 매일 조금씩 실천하는 것이 진짜 치료입니다. 오늘의 이 영상이 당신의 작은 변화를 이끌어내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댓글로 여러분의 건강관리 루틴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몸속 염증이 오늘부터 잦아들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